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 투자 대회 상위 1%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어, 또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아프리카 TV입니다. 아프리카 TV. 자, 아프리카 TV가 일단 이틀 전에는 어쨌든 이 트위치 사업 중단 소식 때문에 급등이 나왔는데 지금 뭐 어제부터 해서 오늘까지 계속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된 원인 그리고 앞으로 주가에 대한 방향성 자이두 가지에 대해서 아무래도 이제 어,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들어서 이두 가지에 대한 방향성에 조금 초점을 맞춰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아프리카 TV가 상승하게 된 원인은 당연히 어, 이제 경쟁 업체가 사업을 중단을 하게 되고 그로 인해 가지고 실질적인 이 스트리머들 이 스트리드, 스트리머들이 자연스럽게 이제 이직을 하게 될수 있는 가능성으로 인한 상승 모멘텀이 있다고 라 제가 말씀드렸을 겁니다. 앞전 영상에서요. 자, 그런데 여기서 그렇다라고 하면 주가가 계속 올라야 되는데 하락을 하게 된 원인에 있어서는 첫 번째로는 바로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시장의 분위기. 자 시장의 분위기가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러한 이슈 때문에 계속적으로 상승을 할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시장의 분위기가 형성이 되었다라고 한다면은 상승이 나와줄 수 있지만은 지금 현재 시장의 분위기는 다른 신, 신규 테마, 다른 신규 테마에 지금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잠시 이 틈을 타서 쉬어주는 구간이다. 뭐 재료가 소멸이 되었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종목 개별적인 악재가 있는 게 아닌 이상은요, 오히려 지금의 이런 하락은, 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저점 매수의 기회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아프리카 TV 현재 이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혹시나 내가, 어, 좀 평균 단가가 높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주가가 조금씩 떨어질 때 추가 매수에 임하셔도 괜찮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 반등의 시기가 언젠지 아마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시장의 분위기는 첫 번째로는 정치 테마, 자이 정치 테마인데 오늘은 이낙연 관련주들이 갑작스럽게 시장에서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신당 창당 가능성 때문에 여기에 신규 테마가 어, 형성이 돼가지고 수급이 지금 계속적으로 몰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온디바이스 반도체 ai 이 반도체 수급으로 지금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가 많이 이동이 되고 있다 보니까는 수급이 지금 현재로서는 좀 집중되고 있는 상황이다. 어디에요? 정치 테마와 이 반도체 테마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STO 증권형 토큰 관련 수혜주에도 다시 한번 수급이 순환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프리카 TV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개별적인 이슈이다 보니까 어, 이런 시장의 분위기가 조금 안정화가 되었을 때 반등이 나올 타이밍이 제가 볼 때는 그려진다. 일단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차트를 한번 살펴보신다라고 하면요, 지금 차트상의 흐름 자체는. 자, 여기 좀 길게 늘어났었을 때 보시면은 이 상승하던 시점이 최대 거래량입니다. 최대 거래량. 자, 이 수렴하고 있는 어, 이 자리에 물량들을 거진 흡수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흡수를 하고 난 이후에 새로운 추세를 만들어갈 가능성이 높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프리카 TV가 한 10만원대까지는 무단하게 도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10만원대. 자, 근데 10만원까지 무난하게 도달을 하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중간중간에 시장의 수급을 흡수할 만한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조금씩 조정을 거쳐서 상승이 나와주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의 분위기를 읽을 수 있어야지만 어떻게든지 간에 이렇게 조정 나오는 구간에 겁먹지 않고 추가 매수를 할수 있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 추가 매수를 하고 난 이후에 상승이 나오는 직전 저항대 부근에서 비중을 한번 줄여주고, 그리고 새롭게 고점이 형성될 때 추가 비중을 줄이는 방향으로 하면서, 자, 계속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포인트를 만들어가는 매매를 하셔야 되겠다. 일단 이렇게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추가적으로, 어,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아프리카 테이뿐만이 아니라 이 치지직, 자, 네이버와 합작을 해가지고, 새로운 스트리머 서비스가 또, 어, 지금 진행될 예정인데, 이 네이버 취지직 관련 수혜주들도 같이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들고요. 혹시나 이 아프리카 TV를 보유 중이시거나 이 아프리카 TV 종목을, 어 정리를 하고 난 이후에 신규 종목을 한번 내가 접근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캔들런터가 한번 좀추해주는 종목, 관심 있게 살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위에 보이시는 이배너 번호가 저하고 직접적으로 직통으로 연락될 수 있는 직통 연락처입니다. 자 여기로 어 숫자 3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분들께는 자 이렇게 스트림, 스트리밍 서비스에 대한 신규 종목들 후속주에 대한 정보하고요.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크게 화두가 되고 있는 정치 테마주들에 대한 정보들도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다라는 점꼭 참고하셔 가지고 좋은 정보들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3이라고만 남겨서 전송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아프리카 TV가 어디까지 조정을 받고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가격을 제가 한번 좀 잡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시점에 오늘 음봉이 나왔지만은 지금 아직까지 여기 이 72,500원 구간. 자, 이 구간까지는 도달하지 않았어요. 자, 이 구간이 어디다? 바로 추가 매수의 타이밍이다. 자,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은, 직전 형성되었었던 이렇게 하락파동과 조정파동에 대한 의미 있는 지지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신규 매수세에 대한 힘이 붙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동평, 어, 주가 이동 평균선을 보고 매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5일선 부근에서 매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따라서 5일선 부근 매매자 그리고 지지저항을 보면서 접근하는 기술적 차티스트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마지막에 어 재료까지 내년 2월까지는 충분히 유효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아프리카 TV의 점진적인 매출 증대 영향으로 인해가지고 못해도 직전 저항 때, 이 구간 때까지는 당연히 무난히 올라와줄 수 있다고 라 판단이 들고 9만원 혹은 10만원대까지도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다. 일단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따라서, 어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혹시나, 어 내가 조금 매매하면서 그리고 시장을 바라보면서 조금 불안한 마음을 다스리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아프리카 TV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개인적으로 조금 요청을 주신 분들한테, 어 저는 따로 별도로 이렇게 이 아프리카 TV에 대한 내용들만 정리를 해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차트는 조금 안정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어 추가 매집 기회가 온다라고 하면은 이 구간대에서 한번 매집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장의 분위기상 한번 상승이 나왔다가 꺾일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기서 비중을 줄였다가 다시 저점 구간에서 한번 더 매집을 해 나갑시다. 이 아프리카 TV 주주방이 있습니다. 자, 이 주주방에 참석하셔가지고 매일 아침마다 혹은 장마감시마다 브리핑에 대한 내용들을 업데이트를 받으시면서 조금 안정적으로 매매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한 마찬가지로 숫자 3번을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체크리스트 점검, 점검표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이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좀 안전한 위치에 있는지, 그리고 재료는 어떤 재료가 있는지, 그리고 내 나의 투자 성향은 또 어떤 투자 성향인지, 자, 이런 부분들을 점검할 수 있는 점검체 크리스트 표도 같이 제가 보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확인을 하셔서 꼭 어, 선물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이렇게 시장에서. 어, 상승하고 난 이후에 이렇게 계속적인 하락을 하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거래량이 없이 하락을 했다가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자이 기술적 반등 즉 눌림매매에 대해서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오늘 영상 마감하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 눌림매매 꼭 어, 제 나름대로의 노하우들을 담은 영상이니만큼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식의 꽃 정치 테마 시즌이 찾아왔습니다. 자, 4년, 자, 이 4년 주기에 4월달에 이 총선 테마에 집중해야 되는 이유, 자, 그리고 5년 주기 이 3월마다 대선 테마 어, 사전에 준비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총선 테마 같은 경우에는 미리 준비를 하면은 200에서 300% 수익 달성이 가능하고 자 그리고 대선 테마 같은 경우에는 적게는 500에서 많게는 1000%까지 수익 달성이 가능하다 자 지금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았지만 왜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정치 테마는 어떤 패턴대로 움직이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 그 내용들을 핵심적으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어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요. 바로 어이 대선을 준비하기 위해서 총선을 준비한다 라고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 각오 어 그러니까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 이 대선, 20대 대선 시점에 자, 이 윤석열 총장과 그리고 이재명 당대표가 어 누가 당선이 될지는 당시에는 아무도 몰랐지만은 결과적으로 자, 1년 내지 2년 동안에 작게는 300%에서 1000%까지 올라간 종목들이 실제 사례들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기에 어떻게 준비를 하면 수익 낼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제가 어 설명 드리도록 할 텐데 자 우선적으로 어 지금 총선이 얼마가 남았나요? 총선 자 총선 같은 경우에는 내년 4월이죠 거의 이제 한 5개월 정도 남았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미 발 빠르게 지금 선매집을 해두고 그 이벤트 기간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개인 투자들이 인식하기 전부터 언제 주가를 올릴지 생각을 하고 있을 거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아니 벌써부터 지금 총선과 대선을 준비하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으시겠지만은 과거의 통계 흐름상으로는 총선 같은 경우에는 뭐 6개월 내지 1년 사이에 반응이 오고요. 그리고 이 대선 같은 경우에 어 총선 같은 경우에는 이렇고요 대선 같은 경우에는 2년 내지 자 1년 사이부터 매집 이후에 슈팅이 나온다라는 통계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저는 이 총선을 집중해야 되는 이유가 자연스럽게 대선이 어떤, 차기 대선 주자가 어떤 사람이 될수 있는지에 대한 초석을 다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총선부터 미리 준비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들이 정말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미래는 당연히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점쳐볼 수는 있습니다. 어떻게요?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유가 있냐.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가 있습니다. 선호도 조사. 자, 이때가 보통 2년에서 1년 6개월 사이 전에 어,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권 지지율. 자, 지금 좀잘안 보이니까 제가 그냥 말씀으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선호도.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대권 지지율 조사, 여론 조사입니다. 대권 지지. 그리고 세 번째 대선 후보 결정. 자이세 가지가 어떻게 보면은 2년 사이에 벌어질 일이라는 겁니다. 자 선호도 조사, 그러니까는 쉽게 생각하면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는 보통 대선 치르기 2년 전부터 아까 말씀드린 1년 6개월. 자 이때 보통 어, 진행을 하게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가 이미 조금씩 초석이 다져진다 라는 거죠 이때 한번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발생을 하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대권 지지율 여론조사 자 대권 지지 여론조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한 1년에서 1년 6개월 전자 이거는 제가 지어내는 게 아니라 실제 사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제 2000 24년, 2025년, 26년, 이렇게 시간이 지날 때마다 2027년 3월이 제가 알기로는 대선 이제 투표 1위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그 시점에서 이 기간을 뺀 시점이 실질적으로, 어, 대선주에 대해서 올라갈 수 있는 하나의 명분이 될수 있는 시점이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것 같고, 마지막으로, 자, 대, 어, 선 후보 결정 날. 자, 이때가 바로 한 6개월 전입니다. 6개월 전. 자, 이렇게, 자, 세 번의 기회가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세 번의 기회가. 자, 이게 뭐다? 바로 대선 관련주를 접근하는 시점과 요령입니다. 자, 당연히 우리는 이제 언제 이렇게 수익이 터져줄지를 미리 알고 있어요. 자, 지금부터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부분들은 뭐다? 당연히 총선, 총선에서 결정되는 이제 후보들, 차기 대선 후보를 알아낼 수 있는 방법들을 지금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제 내년 4월쯤 되면 윤곽이 점차 드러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윤곽이 드러날 수 있는 시기에 먼저 어떤 후보들이 나오는지를 알고 있어야지 이세 번의 기회라는 대선주에 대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살릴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의 전략을 바로 공유를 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미 차트에서 선매집에 나선 정치인맥주들, 아, 자, 선매집. 선매집에 나선 정치인맥주들이 각 후보 거론자들마다 한두 종목씩 자한주 종목씩 선명하게 지금 보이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누가 총선에 당선이 되느냐 그리고 어떤 후보가 차기의 이 대선 자 차기 대선 후보 주자가 될 가능성이 높느냐 자 이미 주식 시장에서 돈을 쓴 흔적으로도 유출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 지금 이렇게 제가 말로만 설명을 드리기보다 정말 자, 이 500%에서 1000%까지 수익 달성이 가능한지, 안 한지에 대한 것들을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던 세 가지 포인트들. 자, 말씀드렸었죠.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 대권 지지율 여론조사, 그리고 여당 야당 후보 결정 투표. 자, 이 시점 때 과거에는 어떤 식으로 자, 결과가 나왔었는지에 대한 부분들. 자, 그 부분들을 먼저 사례를 들어가지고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릴 차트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서연이라는 종목입니다, 서연. 자, 과거 윤석열 정치 인맥주로서 엮였었던 종목이고, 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차트를 좀, 어, 살펴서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자, 2020년도 초, 자, 여기가 최저점이에요. 1,500원이었던 주가입니다. 자, 2020년도 초에 1,500원이었던 주가가 고점 얼마까지 올라갔나요? 26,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26,200원까지. 몇 배가 올랐나요? 자, 이거는 100% 200%가 아니라 2000%가 왔어요, 2000%. 가장이 아닙니다. 절대 가장이 아니고요. 실제로 저점 대비 2000%가 올랐다라는 겁니다. 자, 올라갔던 시점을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정확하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죠. 2020년도 이제 3월 10일에 20대 대통령 선거가 이제 결정이 났는데 그 전에 2020년도 8월에 뭐라고, 뭐가 있다고 했죠? 선호도 조사. 자, 1차 시세가 나온 시점. 자, 2020년도 8월에 현재 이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지금 한이 정도 되겠네요. 자, 확대를 좀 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 시점이 선호도 조사 시점인데, 이때가 8월이었다. 자, 그리고 그다음번이 어디라고 했었죠? 대권 지지율 여론조사 2021년. 자, 1월에서 3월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2021년 1월에서 3월은 바로 이 구간이죠. 자, 이때도 한번 눌림목이 나왔지만은 결과적으로 큰 슈팅이 나와줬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다? 여론조사. 자, 2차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거. 여당, 야당, 대선 후보 결정 투표 날이 언제다? 2021년도 11월입니다. 자, 2021년도 11월. 자, 지금 현재 차트상에서는 다 보이진 않지만 제가 조금 늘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라인 때가 3차. 후보 결정 투표. 자, 이렇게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어딥니까? 자, 박스권, 어, 이 박스권 저점 수렴을 하고, 실질적으로 1차 선호도 조사 때, 기본적으로 몇 프로 올랐나요? 자, 저점 대비 500%가 이미 이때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 대비 해가지고요, 중간에 한번 눌림목 현상이 나왔고, 7,500원대 라인에서 바로 15,000원 구간대까지 갔기 때문에, 여기에서 추가로 또200% 수익이 났어요. 그리고 이 시점 대비해가지고 마지막 어, 마지막 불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여당 야당 대선 후보 결정 투표에서 또 마찬가지로 200%가 200%가 더 올랐습니다. 자 저점 대비 2,000% 그리고 중간 중간에 1차, 2차, 3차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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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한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200%는 먹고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것을 과거 통계 사례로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되시죠? 자, 이 서연이라는 종목 뿐만이 아니라, 자, 그 이후에 또 어떤 종목이 있었을까요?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으니까는, 너, 네가 이렇게 지금 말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그 당시에 후보였었던 이재명 당대표의, 어, 관련 테마주의 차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이텍이라는 종목이구요, 종목이고요 대표적으로 이재명 테마주에 엮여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1차. 차기 대선 선호도 자 반복되는 얘기지만 집중하고 이, 어, 까먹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 대권지지 이건 여론조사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라고 했죠? 어, 여야 대선 후보 결정 자 이렇게 세 가지의 어, 큰 수익이 날수 있는 방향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때 같은 경우 2020년도 8월경이고요. 자, 그리고 지지율 조사는 1월에서 3월. 여야 대선 후보 결정 투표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21년도 11월입니다. 자, 이때 주가가 어떻게 흘러갔는지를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되기 전이었습니다. 이때는. 서로가 경쟁을 하고 있는 구도였다는 겁니다. 자, 먼저 8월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가가 어디 있는지. 자, 8월 주가 여기입니다. 8월 주가 여기에요 자이 현상을 보시게 되면은 이때 수익이 만들어지기 전에 계속적으로 매집한 흔적들이 보이고 그리고 결, 결과적으로 이런 이벤트 자 선호도 조사가 발생이 되자마자 바로 주가는 얼마입니까자 거의 또 마찬가지로 200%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11월달 자 이때 조금 주춤하지만 어쨌든 크게 한번더 반등이 나와줘서 이 고점 대비 마찬가지로 거의 또200% 상승이 나와 줬다 자, 이렇게 200% 상승이 나와 주고 난 이후에 자, 11월 달 같은 경우에도 계속 지속적인 상승권 흐름을 유지해 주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정치 테마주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대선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세 가지의 시점에 대비해 가지고 200% 이상씩 상승이 나왔다 라는 특징들을 확인할 수가 있다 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뭐냐면요. 핵심은 뭐냐면은 어쨌든 누가 당선이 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당선되기 직전에 이미 세력들은 돈을 쓰고 그리고 그 기대감으로 누가 될지는 모르지만은 어쨌든 누군가는 된다 라는 기대감. 자, 그런 기대감으로 주가를 이렇게 뻥튀기 하면서 경선이 되기 전까지는 못해도 500에서 많게는 1000% 가까운 큰 수익이 났다라는 것을 우리는 과거 통계의 사례로 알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 대선의 결과가 나오는 시점은 늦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오기 직전에 우리는 이 대선주와 총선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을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꼭 전달을 드리고 싶고요. 혹시나 뭐 의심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한 종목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뭐서현탄 메탈 같은 경우 윤석열 테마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2020년도 때부터 해가지고 지금 쭉 보시게 되면은 중간에 바닷권에서 이렇게 매집한 흔적들이 확인이 되시죠. 매집 흔적 이후에 자, 어쨌든 결과적으로 아까 말씀드렸었던 여론조사 기간, 그리고 대선 후보 결정 투표부터 해 가지고 지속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 나갔다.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또 이재명 관련 테마 뭐 있습니까? 동신 건설. 자, 이 종목도 차트를 조금 늘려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요. 똑같아요. 지금. 똑같습니다. 지속적으로 매집을 한번 거치고 지금 이게 차트가 조금 늘려서 안 보이 이때 구간을 살펴보시게 되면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대량 거래로서 윗꼬리로 물량을 흡수한 흔적들이 보입니다. 자, 이러고 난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됐나요? 바로 한순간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벤트 기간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1차 그리고 2차 그리고 마찬가지로 3차 자, 이렇게 1000% 가까운 수익이 발생을 할수 있게끔 시세를 만들어 나간다 는 거죠 자 제가 어, 이렇게까지 흥분하면서 말씀드리는 거는요 주식을 한다 라고 하면 이렇게 4 5년 주기마다 발생할 수 있는 테마를 자 2년 전부터 준비를 하면은 충분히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누가 총선에 당선이 되느냐? 어떤 후보가 차기의 대선 후보가 되느냐? 가능성이 높은 것은 이렇게 돈을 쓴 흔적으로도 충분히 찾을 수가 있고, 이런 여론들에 맞춰가지고 우리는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를 찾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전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됩니다. 왜? 자, 차기 대선 주자. 자, 결국에는 대선을 위한 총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선에서 어떤 후보가 결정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이 대선주자를 찾아본 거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후보자들을 조사를 해야 되고요. 이미 힌트는 흘려드렸습니다. 세 번의 이벤트 기간이 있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단서, 어, 당선 임박 시기가 왔었을 때는 이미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그때 남들이 뭐 대선주자, 뭐 대선주 떠드는 시, 시점이 온다면 은 그때는 과감하게 오히려 저희는, 어, 접근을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선매집을 하고 선수들은 이미 그때 다 빠져나가는 구간이에요. 자, 이 점을 꼭 주의를 하시고요. 자, 저를 한번 믿고 이 총선부터 차기 대선 테마까지 시원하게 한번 수익 내실 분들만 특별히 지금 제가 오늘 이 영상에 혼을 담아서 말씀드렸지만은 한번, 어, 이제 저와 같이 이 총선과 대선을 준비하실 분들은요 여기 보이시는 배너 번호, 자 위아래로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총선, 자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자 이제 대충 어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현재였소는 이제 뭐 한동훈 장관 어 지금 시장에서 엄청 핫하게 어 반응을 하고 있죠. 자 근데 이 종목만 간다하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당연히 후보자들 지금 엄청 많습니다. 어, 뭐, 이준석도 있고, 조국테마도 있고, 김동현도 있고, 안철수도 있고, 홍준표도 있고. 자, 이런 정치인맥주들에 대해서 미리 사전에 다 분석을 해가지고, 우리는, 어, 자기 대선을 생각을 해 가지고 총선부터 위, 미리 준비를 해 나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먼저 이 총선이라고만 남겨 주시면은요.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2년 전부터 시세가 나온다라는 거는 분명히 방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으로서 확인이 된 부분이실 거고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바로 총선에서 당선 당선 어 당선될 수 있는 후보들을 먼저 찾고 자, 거기에서 찾는 과정도 지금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후보 종목군들을 분류를 해두고 돈이 들어온 종목들을 제가 지금 현재 두 종목 정도, 어, 분류를 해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지금 선매집에 들어가 있는 여러 종목들이 많아요. 자, 힌트를 제가 조금 드리겠지만은 어떤 종목들인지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자, 이 종목들에 한번 참여를 해 보셔가지고 대성까지 우리가 몇 프로다? 500에서 1000프로 한번 수익 만들어 보고 싶다. 한번점믿고 한번 진행을 해 보시면 될것 같으니까요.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딱히 뭐 비용 발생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서로를 확인하고 알아가는 시간으로서 한번 이번에 주식의 꽃인 정치 테마에 어 한번 진입을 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